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엘리엇 파동, 그리고 엘리엇 파동에서 나오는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일단 예로 들어드릴 종목이 일단 소프트센, 소프트센, 음, 영상을 조금 찾아봤어요. 잠깐만 틀어볼까요?
음, 일단 오늘 첫 번째로는 그 후상을 안 보고 <laughs> 소프트센이라는 종목을 요걸 추천주로 가져왔습니다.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음, 특히 엘리어트 파동을, 네, 요거 주신 자료를 이용을 하려고 좀 전문적으로 이용을 하고 싶지만 제가 장비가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네, 지금 시월 이십사일 영상이고요. 요거, 요때 그 엘리어트 파동이랑 피보나치를 한번 먼저 해드렸는데, 요때 제가 영상을, 영상을 따로 빼지 못해서 지금, 어, 다시 좀 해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고요. 네, 요때 엘리어트 파동, 엘리어트 파동, 음, 요 그림판으로 좀 넣을까요? 되나? <laughs> 네. 이쪽 라인은 일팔오 보고서는 제가 소프트센을 그때 드렸었던 거고요. 시월 달에. 네, 그리고 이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두 번째가 나왔죠? 네, 두 번째가 나오고 세 번째 파동에 갈 시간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예요. 여기가 지금 오 파 시작 전 자리라고 좀 보여져서 그때는 삼 파 나오기 전에 자리를 설명을 드린 거고, 지금 오 파 전에 나오는 설명을 드리려고 네, 지금 요게 피보나치를, 아, 요 엘리어트 파동을 가지고 왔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일단 엘리어트 파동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하고 A파, B파, C파 이러면서 이제 여기 헤드앤숄더라고 하죠. 네, 이렇게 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하락이 나와요. 예, 예전에 해드릴 때 전형적인 헤드앤숄더 구, 구간이라고 말씀드린 게 태림포장, 예, 태림포장 그때 저한테 문의를 하셨던 분 중에 여기, 여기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락 추세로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려서 그대로 이제 계속 하락한 모습. 엘리어트를 보시면 여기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파, B파, C파. 네, 이렇게 하락이 나온 모습이고요. 소프트센은 이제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파가 진행 중이죠. 예, 지금 오 파가 진행 중이고, 오늘 좀 걱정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걸 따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가지고 온 겁니다. 음, 오 파가 나올 자리고요. 네, 요거를 이제 피보나치로 보면, 네, 영 점 삼팔일을 깼죠. 예, 영 점 이사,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 내려왔다 갔는데, 이 모양이 삼성물산 시작하기 전이랑 되게 비슷해요. 네, 요것도 전형적인 엘리어트 파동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이고요. 저는 지금 이 자리로 보거든요. 이 자, 이 자리로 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랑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추가적으로 이 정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예상, 예측을 하고 있고요. 물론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높은 확률에 베팅을 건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겁먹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걸 따로 영상으로 빼는 거고요. 어, 피보나치를 잡는 거는 간단해요. 여기 이거 영웅문 기준이고요. 영웅문 기준이고, 여기 보시면은 차트, 차트 툴 편집이라는 게 있어요. 피보, 여기 왼쪽에 보시면 차트 설정에 피보나치 조정, 조정대가 있는데, 얘를 이거를 이쪽으로 넘기시거나, 예, 어디 있지? <laughs> 피보, 피보나치를 찾겠습니다. 예, 분석도구 피보나치 조정대가 있습니다. 분석도구로 가셔서 피보나치 조정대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이쪽에 떠요. 이게 조정대 누르시고 상승 구간에 갖다 대시면 이렇게 피보나치가 나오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외국 트레이, 외국에서 트레이더, 트레이더들이 쓰는 피보나치고요. 네, 그때도 설명을 드렸었지만 한국은 반대입니다. 예, 일일구 구일일 반대처럼 여기 상단이 영 점 육일팔, 영 점 오, 영 점 삼팔의 구간이고요. 보시면 영 점 육일팔, 영 점 오, 영 점 삼팔이가 나와있죠. <coughs> 어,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 여기를 피보나치로 그려서 이 영 점 오, 아, 영 점 육일팔, 영 점 오, 영 점 삼팔이 요 세 구간을 매수 구간으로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수 구간을 보고 요 구간에서는 매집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어, 예를 들면 지금 최근에 종목이 뭐가 있죠? 상승이 나온 게, 아, 이거 실시간으로 했어야 되는데. <laughs> 네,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오늘 상승 나왔으니까 얘를 좀 예로 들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얘 피보나치로 일단 그렸습니다.
네, 여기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살짝 깨긴 했는데, 네, 피보나치를 보실 때는 영 점 육일팔 보시고 영 점 오 보시고 영 점 삼팔이 요 세 구간을 보시면 되고요. 네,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제가 중간에 추천을 드린 이유가 일단 영 점 삼팔이 구간을 깼는데 다시 복구를 하고 지지를 받는 걸 봤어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 원래 이렇게 튀는 자리인데 그 이란 대외, 대외적인 리스크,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나오면서 하락이 나왔죠. 근데 이쪽, 그렇지만 이쪽에서 수렴을 잘 하면서 상승이 나와줬어요. 이런 식으로 그 일 파, 엘리어트 일 파가 나왔을 때 이제 매수 구간을 잡는 데 쓰는 거거든요. 이게 피보나치를 쓰, 사용하는 원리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다 피보나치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나이백도 똑같습니다. 나이백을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나이백을 보시면 네, 나이백은 영 점 삼팔이 근처 구간도 가지도 않죠. 지금 영 점 오 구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육일팔이랑. 네, 상승이 나오고 요 구간을 이제 요 박스권 라인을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서는 진입을 결-, 고려를 하는 겁니다. 네, 요 박스권에 있지만 하단 라인을 지지받는 게 보이시죠? 예, 요 라인을 보고서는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피보나치랑 엘리어트 파동을 이용한 이제 타점 잡는 지지와 저항 라인을 이용하는 거죠. 보통은 지지 라인을 이용하는 데 많이 써요. 하방에서 상승이 나오고 꺾인 다음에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지를 좀 보시고, 보시면 여기도 수렴이죠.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다시 또 수렴을 하고 있는 구간인데 수렴이 나오죠, 나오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작은 수렴들이 나와서 폭발적인 힘을 응축을 시키는 겁니다. 음, 아셨죠? 그러면 이제 소프트센은 그 아까 설명을 드렸던 삼성물산, 예, 요 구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제가 그러고 엘리어트 파동을 위한 매매를 했던 게 저희가 상한가 먹었던 종목들이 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제일바이오 제일 상한가라고 쳤네요. 예, 여기 똑같죠. 여기 여기를 이제 피보나치로 잡아볼게요. 네, 여기서, 여기서도 얘도 똑같이 영 점 삼팔이 구간을 깼는데 깼죠? 제가 이 구간에서 안 잡았어요. 아시겠지만 저는 여기서 잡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잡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옆 라인에서는 잡으라고 말씀을 안 드렸어요. 좀 위험한 구간이었기 때문이죠. 그러고 나서 요 상승분을 다 먹었죠. 다 드셨나요? 그 다음에 삼성출판사 볼까요? 이거 하나만 하셔도 종목 좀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삼성출판사 지금 이날, 이 다음날 제 공략집을 발표하고 좀 실패를 했지만 이날 상한가를 다시 먹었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영상을 돌려보시면 돼요. 십이월 십사, 십이일, 십이일 날 나왔잖아요. 십일일 십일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그 증거 자료가 다 있죠. <laughs> 네, 이것도 엘리어트 파동으로 먹은 거고요. 오늘 나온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상한가 엘리어트 파동으로 먹은 거고요. 다 똑같죠? 비슷한 종목만 제가 갖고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케이엠제약은 엘리어트 파동이랑 엘리어트 파동이긴 한데 조금 달라요. 모양이. 요거 관련해서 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엠 좋죠? 피보나치 그렸을 때 지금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찍고 돌았잖아요. 예, 이거는 좀 반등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지라인이거든요. 지지를 이용한 매매 방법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피보나치 기본적인 설명 드렸고, 엘리어트 파동 기본적인 설명 드렸고, 요것만 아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여쭤보세요. 제 설명이 좀 만족스러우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